내란까지 오게 된 것은 이 검찰 개혁에 실패했기 때문이다.
예.
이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둘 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기 편인 윤석열의 죄는 다 덮어주고 정적인 이재명에게는 죄를 만들어서 기소를 해버렸습니다.
네.
근데 그걸로도 안 되니까 내란을 일으킨 거거든.
네.
이런 폐단을 막기 위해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기로 결정을 했죠.
네.
검찰은 기소만 하고 그 기소만 하는 그곳의 이름은 공소청으로 하고 수사는 중수청을 새로 만들어서 중수청에 맡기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네.
이건 법이 뭐 다 통과가 된 겁니다.
네.
자, 그 결과 이런 모양이 된 거예요.
자, 중수청은 행안부 산하로 들어가고 공소청은 법무부 산하로 들어갑니다. 중수청은 행안부 산하에서 9대 중대범죄를 수사를 하고요.
네.
공소청은 법무부 산하에서 기소와 공소를 유지합니다.
네, 여기까지는 이제 됐어요. 요게 이제 10월에 시행이 되거든요.
네.
근데 시행이 되려면 중대범죄수사청, 중수청, 그리고 공소청 구성을 하는 법을 또 만들어야 돼. 요 구성을 하는 법.
뭐.
중수청.
네.
예, 그래서 그 일을 이제 정부 법안을 국무총리 산하 검찰개혁 추진단에서 합니다.
네. 검찰개혁 추진단.
예. 그런데 그 정부 법안을 만들어서 이제 국회로 보내면 그걸 다듬어서 이제 통과를 시켜서 이제 시행이 되는 거겠죠.
네.
그런데 지금 그 법안, 그 정부 법안이 발표가 됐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그런데 이제 언론을 통해서 어느 정도 다 공개가 됐거든요. 그 윤곽이 나왔는데, 우리가 우려했던 내용 그대로가 지금 나오고 있어서 상당히 걱정스럽습니다. 일단 중수청 조직, 이거 굉장히 걱정했던 부분이 이원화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우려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올려주시겠습니까?
이원화하면 안 된다. 자, 중수청 지금 조직은 법률가 출신의 수사사법관 그리고 법률가가 아닌 전문 수사관으로 이원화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는 걸로 지금 보도상은 나옵니다.
네, 그 수사사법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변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검사들이 하겠다는 거예요.
예, 검사들, 뭐 그냥 검사도 하고 로펌에 있는 사람들도 하고, 그래서 조 사람들만 영장을 신청할 수 있는 권한, 그리고 송치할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는 거예요.
검사들이. 맞아요.
그러니까 수사관과 수사사법관의 위계를 두겠다는 거예요.
음.
예,
수사사법관이 더 높은 거네요.
높은 거지.
네.
예, 그러니까 사실상 또 검사야.
그럼 작은 검사 거기다가 해 가지고 팀을 하나 만든 거예요?
뭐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뭐 자세한 거는 뭐 이제 세 분한테 좀 여쭤보면 될 것 같고요.
예. 네.
그리고 중수청이 다시 한번 그 구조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예, 저 중수청 있죠,
행안부 법무부. 네.
네.
왼쪽에 중수청이 수사를 개시하면 공소청 검사에게 통보를 하게끔 되어 있다는 겁니다.
수사 개시함 통보.
예, 그리고 공소청 검사가 수사관을 교체할 수 있는 교체 요구 권한을 주겠다는 거예요. 예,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laughs> 네.
왜 이렇게까지 했냐 좀 궁금해서 좀 들여다봤더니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이렇게 해야 우수한 검사들을 중수청으로 유인할 수 있다라는 입장이었다는 거예요.
아, 중수청이 아무도 안 가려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권한을 좀 많이 줘야 우수한 검사들이 갈 수 있다라는 거야.
예.
예.
자, 함구령에 대해서 전혀 들은 바 없는 박주민 의원님 먼저. <laughs>
저는 일단은 대원칙으로 저희가 견지해 왔던 게 수사와 기소의 완전 분리잖아요.
아, 이거 참. 네.
근데 지금 보면은 공소청에도 보완수사권을 주면서 또 중수청에는 이원 구조로 해서 중첩되게 검사들이 갈 자리들을 만들고 있는 듯한 개혁안이에요. 그러니까 공소청에도 검사들이 가고 중수청에도 검사 비슷한 역할을 또 만들어서 거기 또 갈 수 있게 만들고 그래서 오히려 옥상 옥의 기능 중첩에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다.
네.
이거는 제가 보기에 검사라는 작자들을 떠나지 않게 이렇게 모아두는 것에 가장 큰 목적을 둔 개혁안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예.
그리고 요거까지만 제가 뭐 사실관계만 정리하고 의견을 좀 듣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쟁점이 됐던 게 공소청에 다시 한번 아까 또 조식 좀 띄워주시고 공소청에 보완 수사권을 주느냐 마느냐 이게 굉장히 큰 쟁점이지 않았습니까?
네.
아, 그런데 현재 검사의 보완 수사권을 인정하고 있는 형사소송법이 있어요.
네.
근데 그걸 이제 고쳐야 되거든.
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는 결정을 하지 않았어요.
음.
그러니까 좀 유예를 하겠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시간을 좀 벌겠다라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형사소송법 196조 2항을 소개를 해주시죠.
검사는 사법경찰관으로부터 송치받은 사건에 관하여는 해당 사건과 동일성을 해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수사할 수 있다.
아, 요게 이제 현재 검찰의 보완 수사권을 용인하는 근거가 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보완 수사권을 공소청에 두지 않으려면 요것도 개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다음에 하겠다라고 일단 시간을 벌어둔 상황입니다.
네.
하, 참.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봉욱 수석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골치 아프네. 골치 아파. 와, 발언 셉니다.
예.
오.
이 의견이 그 검토 자료라고 바깥으로 나온 게 있었는데 거기에 보면 봉욱 민정수석 의견으로 정리되어 있는 내용들을 축으로 해서 그 핵심으로 해서 나왔거든요. 그 중수청이 제2의 검찰청이 되는 겁니다. 그 기소는 공소청에서 한다고 하지만 여기 보면 제일 웃긴 저는 단어가 수사사법관이에요.
네.
아니 검사도 그러니까 준사법기관이라고 얘기를 했지 사법기관을
자칭이죠, 자칭.
자칭 그 내놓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법기관은 법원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에 사법기관은.
네.
근데 수사사법관이래.
네.
수사를 하는 사법관이란 이런 이름을 붙여줘야 검사가 온다고요? 오지 말라 그러세요.
아, 오지 말라 그래요?
그리고 그런데다가 제2검찰청으로 만들고 이렇게 뜯어놓다 그 분리는 해놓다고 하지만 뭐 영장 청구권, 영장은 결국 공소청에서 한다라고 하지만 검사하고 검사가 두 개의 기구에 그냥 나뉘어 있을 뿐인데 이 검사들 간의 커넥션이 생기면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렇죠.
그랬다가 나중에 소위 친검 정권이 들어서면 그냥 뜯어서 다시 붙이면 돼요.
맞아요. 네.
이게 붙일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이번에 우리 방첩사 해편해 버렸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냥 없애야 돼요.
네.
근데 왜 두 개로 나눠서 언제든지 다시 붙을 수 있게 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이거를 저는 그래요. 우리가 권력기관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지 않은데 자꾸 무슨 일을 할 것인가를 놓고 수사라는 일을 하고 그 수사라는 일이라는 게 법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게 범죄가 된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거를 법원에 넘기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개혁안은 권력을 어떻게 유지하느냐에 있는 거예요.
네. 와, 예리했다.
그렇지.
예리했다.
여전히 수평적 관계에서 놓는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예리했어.
솔직히 여전히 <laughs> 그렇게 딱 놓고 데려다보고 지금도 저도 이제 예전에 기자 할 때도 그렇고 항상 그 검찰 가면 검사들이 경찰들을 그 아랫사람
검사의 권력
네.
부리듯이 깔보는 그런 문화가 있었거든요.
네네.
여전히 그렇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이름만.
네.
그리고 구조로 놓고 보면요. 굳이 따지면 지금도 검찰에는 공판을 담당하는 검사들이 공판검사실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어요.
따로. 그리고 수사검사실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요.
지금도.
음.
그거를 그냥 툭 띄어가지고 야 이쪽은 공소청이라는 이름으로 청으로 가고 이쪽은 수사사법관?
음.
뭐 중수청 가는데 수사사법관으로 이름만 바꾼 거야.
수사사법관.
음.
달라진 게 없어요.
음.
여전히 그냥 윗대 책상 차지하고 있는 검사님이 그 심지어 여기 보면 수사 경찰도 바꿀 수 있다면서요.
네.
더 세졌어. 요즘에 그나마 경찰 힘이 좀 세지면서 한 10여 년 전부터 검사들이 경찰들한테 함부로 지휘 못하는 그런 분위기가 생겼거든요. 이제 아예 법적으로 경찰을 바꾸겠대. 그러면 지금보다 힘 더 세져요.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의 어떤 권력이나 위계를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당장의 검사들에게 갈 수 있는 곳을 만드는 데만 집중한 것 같아요.
네.
수사사법관 괜찮잖아.
자 가자 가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야, 공수처 검사도 괜찮아 가자 가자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가운데 우리가 얘기했던 수사기소 분리라는 대원칙은 완전히 사라지고 남은 게 없어 보여요, 제가 보기에.
다 깨지는 거죠. 없죠.
이상해요. 이상해. 이상해. 이런
근데 지금 검찰 개혁에 그 반대하는 언론에서는 이걸 갖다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냐. 당정 갈등으로 갑니다. 이거는 당정 갈등이 아닙니다.
아.
그럼요.
검사들의 반란이에요. 검사들의 마지막 몸짓이야. 이게 당정 갈등이 아니라니까. 우리가 며칠 전에도 얘기했지만 검찰개혁 추진단에 검사 출신이 너무 많이 가 있고 검사들이 너무 많이 가 있다니까.
어. 음.
그들의 목소리가 고스란히 담긴 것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검찰개혁 추진단에 경찰은 한 명도 안 가 있습니다.
한 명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그건 몰랐네.
검찰개혁 추진단 안에 경찰이 원천적으로 못 들어갔어요. 그 자문기구의 학자들은 뭐 경찰 출신이라든지 경찰 쪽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들어갔는데 실제로 그 일을 추진하는 검찰개혁 추진단에는 검찰 쪽으로만 쫙 구성이 돼서 그때부터 조국혁신당이 굉장히 걱정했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 검찰 입장에서만 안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걱정을 했는데 그 걱정이 현실화되니까 아 조금 허탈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한데요.
아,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더 굉장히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계속 빠져 있는데 이게 이제 검찰개혁이 문재인 정권 전으로 돌아가면 안 되거든요. 근데 뭐가 있냐면 전권 송치주의 얘기가 지금 계속 빠져 있는데 약간 전권 송치주의를 부활하려고 하는 흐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전권 송치주의라는 게 뭐냐면 되게 어려운데 경찰에서 수사한 모든 사건을 검찰에 넘겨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네, 네,
근데 이게 뭐냐면 수사의 종결을 검사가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지금은 경찰이 하는 거거든요. 전권 송치주의를 딱 잘라버렸어요, 문재인 정부 때. 그러니까 경찰이 수사의 시작과 종결을 경찰이 할 수 있고 검찰은 야 이거 수사가 왔는데 이거 조금 보완 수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해서 보완 수사 유지 요구권만 있어요, 현재로서는.
네.
근데 전권 송치주의가 부활한다라고 하는 것은 경찰이 완전히 다시 검찰 밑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역행이네.
지금 스멀스멀 올라와서 전권 송치주의 부활에다가 보완 수사권 인정.
더 세지는 건데?
더 세지는 건데.
그러네.
이건 안 됩니다.
더 세지는.
이거는.
그러니까 중수청이라는 명목으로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수사사법권하고 수사권을 만들어서 과거에 경찰과 검찰로 그나마 청이라도 다르게 해서 기관이라도 다르게 해놓고 상명하복 구조를 만들어냈다라면 아예 하나의 기관 안에 그냥 계급을 만든 거예요. 더 심해 이거는 진짜로.
네.
더 심해.
아이고, 참 이게 이런 거 보면 이 기득권 해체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어려워요.
검찰청 폐지해가지고 야 이제 끝났다 싶었어. 근데 생각보다 검찰의 반발이 심하지가 않아.
네.
음.
밑에서는 이러고 있었던 거야.
네.
밑에서는 이러니 무슨 반발을 해. 얘네들은 살궁리를 한 거야.
아니 그리고 진짜 묻고 싶은 게 대한민국에 이 사람들은 검사가 아니면 진짜 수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라니까.
이거는요, 검사들만이 수사할 수 있어. 경찰한테 맡기면 큰일 나나라. 이 사고방식이 깔려 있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게 제일 아유.
그러니까 사실은 그 수사청, 중수청하고 공수청을 분리하고 중수청을 어디다 놓느냐가 굉장한 쟁점이었잖아요. 그때 법무부가 아니라 행안부 밑으로 놓자고 한 이유가 인적인 교류나 결합을 막으려고 했던 거예요.
네. 차단. 그렇죠.
근데 지금 보면은 검사 출신들이 다 여기도 가기 좋게 생겼고 저기도 가기 좋게 생긴 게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네.
이제는 뭐 부 관할하는 부와 상관없이 넘나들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그런데다가 수사도 이전에 그 사실 한동훈이 등에 마술을 부려서 쫙 넓혔지만 부패하고 경제하고 두 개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습니다. 두 개밖에 없었는데 그걸 다 넓혀놔봤어.
근데 지금 9개를 써놨더라고요. 9개.
등 하나로 넓히는 놈들이야, 검사들은.
네.
근데 부경방대 공선에다가 마약 외환 뭐 이런 것까지 다 해서 9개로 늘어났어요.
네.
오히려 지금 중수청에서 소위 수사사법관님들께서 수사를 할 수 있는 범위가 이러면은 범죄 영역도 더 늘어버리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전관예우도 여전할 것 같은데요?
아, 당연하지 이러면.
더 심해지죠.
저 수사사법관 출신이에요. 딱 이러면서.
야, 그 로펌들 큰일 났다.
그러니까
지금 사법개혁한다고 경찰 출신들 많이 뽑았는데 <laughs> 의미 없어 이러면 하는 거야 다시.
경찰청에도 경찰이 수사할 때도 변호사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변호사들 경찰들이 많이 뽑았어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정리를 해서 사건 송치를 해야 되니까. 근데 그거는 경찰과 같은 직급 안에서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수사사법관, 여기 수사사법관은 아예 계급이 달라요. 트랙이 달라요.
출신 성분 이 정도면 출신 성분이 다른 거예요. 이렇게요.
중수청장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수사사법관밖에 안 돼요. 아무리 경찰이 실력 있는 사람이 중수청에 가도 중수청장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설계대로면.
네. 근데 이게 그 앞으로는 절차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정부안이 이제 성안이 돼서 넘어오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요.
네. 아.
넘어오면은 이제 국회에 이미 발의되어 있는 동일한 제명의 법들이 있습니다. 뭐 공소청법, 중수청법 그런 법안들과 같이 논의가 되게 됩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정부안만 놓고 논의하지는 않고요.
그 상임위 단위에서 법사위에서 이제 그걸 이제 논의를 하는 거예요.
예, 법사위에서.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법사위도 그렇고 민주당 그에서도 그 저희들도 마찬가지인데 정부안을 만든다고 해서 기다렸단 말이죠. 그리고 정부안이 나오면 정부안은 공청회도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그 국회법 발의 말고 한 40일 이상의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140일 정도.
140일 정도까지, 예, 40일이었나 140일 정도 시간이 걸려요.
네.
이 시간 동안에 뒤로 그럼 올해 10월 달에 출범해야 되잖아. 그때까지 이거 마무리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들어요. 진짜.
그리고 형사소송법 말씀하셨던 196조를 개정을 안 해놓으면 정확히 역할이 뭔지가 규정이 안 돼
네. 네.
불분명해져요.
있는 상태잖아요.
예, 무조건 같이 가야죠.
그러니까 무조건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조직을 구성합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형사소송법 196조가 무조건 같이 개정되거나 먼저 개정이 돼야 되는데 이걸 추후 과제로 하겠다는 것도 걱정이에요, 사실은.
네. 아.
사실 지금 어느 생각,
그럼 10월에 시행을 못하게 하려는 어떤 지연 전술로 분석하는 분들도 있던데.
자칫하면은 지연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런 목적을 갖고 있었는지 안 그랬는지는
갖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뭐 그건 알 수는 없죠.
모르겠으나 지금 이 절차를 이렇게 timetable을 그려보면 아, 이 10월 달에 이거 제대로 마무리 지어서 두 청이 출발할 수 있을까? 인력 충원도 새로 해야 되잖아요. 근데 검사님 이리로 오세요만 보이는 이 방안으로 제대로 된 수사 의지를 가진 정의를 좀 정의롭게 해보겠다라는 그런 수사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중수청에 갈 수 있을지도 저는 의문스러운 거예요.
맞아요.
경찰 중에 막 여기 가고 싶은 사람 얼마나 될까?
근데 가봤자 검사한테 다 지휘받고.
가봤자 검사한테 다 지휘받고 나는 그쪽으로 딱 가면 나는 경찰에 계속 있으면 경찰청장 할 수 있는데 여기로 가면 중수청장 못 해요.
시다발인데.
네.
경찰은.
네.
그러면 좋은 경찰 인력들은 여기로 갈까요?
아 그래서 저는 아닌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내놓으면 그걸 의도했다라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거 민주당에서 못 받거든요. 이대로는 <laughs> 못 받아요.
못 받아요. 그렇죠?
그러면 보안수사권 요구권 형사소송법도 못 받아요. 다 연기 전략 같아요. 그냥
아이, 거 봐. 이게 10월에 이게 시행돼야 되는데.
이거 그럼 이렇게 못 해요. 그 안을 내놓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지금 검사들이 중수청의 그 수사사법관으로 가고 검찰청 쪽에 있는 수사관들이 있거든요. 수사관들이 여기에 수사관으로 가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대로 있다가
그렇게 갈
그 뭐야, 그게.
<laughs>
그게 뭐야.
뭐야, 이름만 바꿔서.
상황이 바뀌면 다시 검찰청으로 가는 거죠.
결국 그래서 지금 아마 이제 앞으로 결국 여론전이잖아요.
그렇죠.
언론은 아마 신났을 겁니다. 요걸로 갈라치기 무조건 들어갈 거거든요. 아, 갈등이 난리 났지, 신났지.
갈등이라면서.
아니 이거는 검찰 개혁을 잘 하자라고 하는 그 의견을 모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용만 얘기하자는 거야, 우리는.
맞아.
내용에 대한 이야기만 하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여기에 대해서 생각과 견해가 다른 것은 그 인정. 네.
그 기억하셔야 될 게 정부가 이 안을 만들 때도 정부가 일단 안을 만들고 나서 국회에서 토론을 하는 것을 전제했었던 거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정성호 장관님한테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네.
그랬더니 이제 국회에서 논의를 잘 해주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건 무슨 갈라치기의 대상이 된다기보다는 국회 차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을 가지고 토론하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듬어지는 거지. 그렇습니다.
예.
이거 똑같이 올려놓고 경쟁에서 이기는 걸로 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뭐 하여튼간에 안을 토론을 하고 그런 가운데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정도가 되고 그 의견을 가지고 봉욱 수석이 갖고 계시다면 봉욱 수석은 사퇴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 그다음에 검찰 개혁 추진단을 집행은 총리실에서 윤창렬 국무조정실장이 하셔야 되는데 윤호중 행안부 장관님, 그다음에 정성호 법무부 장관님 이 세 분이 합동으로 뭔가를 새로 만들거나 대통령실에서 이게 아예 딱 틀어지고 챙기거나 하는 이런 이 논의를 하는 정부에서 논의하고 집행하는 단위 자체를 새로 설정할 필요도 있다.
네.
검찰개혁 추진단에 검찰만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이렇게 나온다고 실제로.
네.
예.
알겠습니다.
아니 뭐 저는 뭐 어려운 얘기 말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 안을 받아들이면 무슨 생각을 하실지 저는 이거 모르실 리가 없어요 이거.
네. 알겠습니다.
법무장관님, 오늘 검찰개혁 법안 중에서 공소청법, 중수청법이 검찰개혁 추진단에서 발표했습니다.
네.
제가 봤는데 장관님도 보셨죠?
예, 맞습니다.
2월에 국회 처리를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화면 좀 올려주세요. 그러면 수사기소 분리라는 검찰개혁 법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검사의 수사권이지 않겠습니까?
네.
공소청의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는지 보안수사권을 가지는지, 저기 196조 형사소송법, 형사소송법의 196조를 삭제하지 않으면 검사의 수사권은 공소청법을 통과시키면 그대로 공소청의 검사는 수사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형사소송법 개정안은 4월에 내겠다, 6월에 내겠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던데 형사소송법 개정안은 언제 내시는 겁니까?
뭐 저희들이 그 관련해 갖고 논의하거나 입장을 정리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내시냐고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총리실 산하 어쨌든 그 검찰개혁 TF에서 같이 또 추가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소청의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는지는 수사계 기소 분리라는 검찰개혁의 가장 기본 원칙이라는 걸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공소청 검사의 수사권에 대한 부분이 가장 먼저 논의가 돼야 되는 것 같은데요, 장관님. 형사소송법을 이렇게 늦게 아직 어떻게 할 것인지, 아까 존경하는 박지원 의원님께서 보안 사건은 어떻게 되는지를 물으셨는데 논의조차 아직 이제 시작한다는 것은 저는 좀 왜 그렇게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일단은 그 수사기소 분리라고 하지만 검찰이 검사가 독자적으로 수사를 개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법에 의하면 196조의 1항이 수사 개시할 수 있는 조항이에요.
예, 아니 할 수 없습니다. 네, 예. 그럼 뭐 어차피 정리되지 않겠습니까? 가장 큰 전제가 뭐 그거는 어쨌든
그러니까 언제 정리하시냐고요, 언제. 저걸 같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뭐 국회에서도 입법부인 우리 국회에서도 논의돼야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국회에는 지금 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회 법사위 1소위의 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데 정부에서 추진한다고 해서 정부에서 추진한다고 해서 국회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어쨌든 저는 아직 논의되는
그러면 정부에서 국무총리실 산하 검찰개혁 추진단에서 추진한다고 하셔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공소청법, 중수청법과 형사소송법은 세트예요. 같이 추진을 해야지 법이 완결되고 수사기소 분리라는 검찰개혁의 이 전체적인 수사구조 개혁과 더불어서 법안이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공소청법, 중수청법을 국회 2월에 내셔도 형사소송법이 오지 않으면, 그럼 공소청법, 중수청법만 통과시키면 저 196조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검사는 계속 수사해도 됩니까?
아니, 의원님, 공수청이나 중수청이 지금 당장 그 출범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유예기한이 있기 때문에 10월 2일부터 하기 때문에 저는 그건 뭐 그 총리실 산하 그 검찰개혁 TF에서 정리된 문제입니다.
언제 내시냐고요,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장관님께서 안 챙기십니까?
저희들이 지금 논의하고 있지 않습니다.
장관님 전혀 모르세요?
저희들이 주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장관님은 언제 할 것인지 전혀 모르십니까?
저는 일단 이게 가장 조직 준비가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공소청과 중수청의 조직을 어떻게 할 것인지 크게 대략적인 범위가 업무 범위가 어디까지 확정되는 문제고 이 문제는 저는 그 외에도 충분히 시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소청 검사의 직무가 어떻게 될 것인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예.
그 공소청이 설치가 되더라도 그 검사들이 무슨 일 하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장관님.
의원님, 일단 검사가 검찰에서 독자적인 수사 개시 못한다고 하는 건 당연히 이 개혁의 전제 조건입니다. 그건 결정된 겁니다.
보안 수사권이 지금 제일 중요한 쟁점 아니겠습니까?
누구도. 아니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는
그러니까 그 형사소송법 개정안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1차 수사가 경찰이 수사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수사 지휘 문제, 협력적인 관계, 이 문제는 논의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무부 입장은 보안 수사권을 인정하는 것이 법무부 입장입니까?
예?
법무부 입장은 보안 수사권을 인정하시는 건가요?
아직 뭐 저희는 뭐 그거에 대한 분명한 입장은 갖지는 않고, 다만 1차 수사가 아닌 경찰을 어떻게 경찰 수사가 완결성을 갖게 하고 검찰이 이걸 기소했을 때 어떻게 제도 공소 유지할 건지는 저희도 논의를 해야 됩니다.
화면 좀 올려주세요. 장관님 저거 보세요. 검찰 총리실, 장관님 잠깐만요.
그건요.
총리실 검찰개혁 TF 구성안을 보십시오. 저기 입법지원국에 저기가 아마 검찰개혁 법안 만드는 곳이거든요. 저기가. 그러니까 기획총괄국이나 행정지원국은 법 만드는 곳이 아니에요. 저기에 가 있는 검사들 보세요. 검찰 수사관들 보세요. 검찰 구성원들, 검사와 검찰 수사관이 저기를 지금 장악하고 있어요. 저 사람들이 만드는 개혁 법안이 오늘 나온 겁니다. 공소청법, 중수청법.
저는 뭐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미 저 행안부에서도 관련 당사자들이 출석해갖고서 강하게 자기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저기에 경찰 2명 가 있습니다.
예.
저 안에 경찰이 2명 가 있어요. 직급이 매우 낮아요.
실질적으로 제가 보고받기는 검사들이 이 TF 안에서 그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공소나 중수청 관련해서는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입법적인 조언을 하지 검사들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구성이 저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의견을 내는 건 알고 있지만은 이 지금 파견된 검사들이 주도적으로 어떤 입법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건 전체적으로 논의되는 거지. 어쨌든 검찰개혁 TF가 총리실 국무조정실장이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이 사람이 단독으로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전체 구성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한번 그러면요.
네, 박은정 의원님 시간 지켜주십시오. 네, 시간 지켜주십시오.
아니, 제가 그걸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입법 문제는 어차피 의원님들이 결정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정부 입법은 정부에서 준비해서 제출하면 될 것이고요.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의원님들이 논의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당에서는 이 특검이 계속 뭐 지방선거용이다, 그리고 특검은 야당이 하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장관님,
네.
국민의힘이 야당일 때 특검 계속 여당일 때 특검 계속 반대하지 않았나요? 3대 특검이 국민의힘이 여당일 때 끝까지 반대해서 정권 교체하고 나서 제일 먼저 처리한 법이 3대 특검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여당일 때 반대하고 지금 야당 되니까 또 반대하고 도대체 언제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그렇게 얘기하면서 또 통일교 특검 자기들이 하자고 법안 내놓고 또 이제 와서 반대합니다. 그냥 반대를 위해서 계속 얘기하는 것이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아무런 논리도 없고 일관성은 있습니다. 반대한다. 특검을 반대하는 일관성 딱 하나만 있는 것 같습니다. 더 본질적으로는 자기들에게 불리한 건 절대 안 하겠다. 이 일관성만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돈, 뭐 공천헌금 얘기 나왔는데요. 아니, 저는 결론적으로는 필요하면 여당, 야당, 뭐 소수당 할 것 없이 다 전수조사 합시다. 예. 그래서 이참에 정치개혁의 출발점으로 삼읍시다. 예, 그렇게 해야죠. 자, 그런데 국민의힘은 적어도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원조 차떼기당 뇌물을 차째로 받아요. 상상을 불허할 정도입니다. 옛날 얘기 같죠? 자, 최근에 지난 12월 3일 날 제가 도 말씀드렸죠. 비상계엄 선포된 그날, 그때 하루 종일 무슨 뉴스가 메인 뉴스였냐? 추경호가 20억을 수수했다라는 20억 수수설, 공천과 관련해서 20억 받았다가 달성 군수 관련해서 그게 메인 뉴스였습니다. 그게 메인 뉴스였어요. 게다가 그 뒤에 김정재 녹취록 터졌죠. 포항에서는요, 공천 받으려면 5억은 기본인가 봅니다. 국민의힘 전수조사하고 우리 이렇게 많이 잘못했으니까 자, 특검 한번 해보자. 민주당도 있는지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해야 진정성이라도 있는 것이지. 자기들은 그렇게 다 돈 받고 단위가 달라요. 저 민주당 절대 잘했다는 얘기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수조사 다 한번 해보자고요. 어떻게 되나. 자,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이 이렇게 내란 청산을 시시건, 아니, 사사건건 방해하니까 재판정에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무슨 변호인들이 필리버스터를 하면서 시간 끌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자, 법원행정처장님, 이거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냥 그대로 두고 보실 겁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곧 결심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지금 주목을 하고 있고 그 결과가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주목만 할 게 아니라 이런 방식의 전 국민들이 지켜보는데 소송지휘를 이렇게 하면서 변호인의 시간 끌기, 피고인의 시간 끌기에 질질 끌려가는 이 직위원 판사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인사평가에 악영향, 낙제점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고서 지금은 좋아요. 재판은 독립이니까 재판하는 거 전혀 터치하지 않는 거 좋습니다. 저도 동의해요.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적어도 사후에 재판 진행을 이렇게밖에 못한 직위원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평가해서 인사에 반영해야 됩니다. 하시겠습니까?
위원님 잘 아시겠지만 지난번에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은 총 기소부터 선고까지 402일이 걸렸습니다. 지금은 이제 1월 26일 날 기소가 되어서 시간상으로 보면은 이례적인.
처장님, 제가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요. 그런 원론적인 답변 하지 마시고 인사고과에 반영하는 것들을 지금 공개적으로 말씀 못 하시겠죠. 하지만 법원이 적어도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이런 식의 소송지휘라는 판사들에 대한 인사조치 혹은 인사고과 반영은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